고개를 오르면서 힘이 빠진 선배가 마지막 힘을 내는데요. 후배의 든든한 지지가 보태져 끝까지 해낼 수 있습니다. 전방에서 서로의 등을 맡기던 전우였기에 가능한 일이죠.
그 휴전선 디엠지에 많은 사단들이, 전방 사단들이 포진하고 있는데 거기에 학군 장교들이 대부분 거기서 근무를 했습니다. 저 역시도 요번에 지나온 칠 사단에서 땅굴 탐사 작업을 하느라고 상당 기간 거기서 보냈습니다.
전방 여기 그 제일 서부 우리 어 전방을 지키고 있는 구사단에 이제 배치를 받아가지고 거기서 소대장을 하게 됐습니다. 하여튼 어떤 형태든 하여튼 전방에서 저희들이 어 소임을 다함으로 해가지고 국가에 나라에 헌신하고 봉사하는 그런 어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다 함께 힘을 내 올라왔으니 기쁨도 두 배입니다.
어, 백두대간은 그거예요. 배 나와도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어.
그런데 첫날부터 자전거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렇지. 왜냐면 언덕 올라오다 보면 힘을 많이 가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체인이 약간 늘어나거나 이렇게 그, 그 기어를 변속할 때 체인이 빠질 수가 있어요. 저기 응, 저 응급조치해서 정상적으로 체결을 해놨습니다.
디엠지 자전거 순례는 육이오 전쟁의 역사를 간직한 곳을 찾아 그 의미를 되새기고 평화의 가치를 널리 알리기 위한 목적이 큰데요. 휴전선 일대는 치열한 전투와 희생자가 발생한 곳이 많습니다. 한국 최초의 유격대로 창설된 백골병단 대원들을 기리는 전적비. 나라를 지킨 ROTC 장교 출신인 만큼 더 의미 있게 다가옵니다.
남북 관계에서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는 데가 디엠지잖아요. 그 디엠지를 우리 ROTC가 육십일 년 동안 지켜왔다는 것에 대해서 육십일 주년을 맞아서 한 번이나 좀 이렇게 우리가 정체성을 다시 한번 확립하고 가야 되겠다는 생각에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디엠지 자전거 대장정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강원도 인제에서 양구로 넘어가 ROTC와 인연이 있는 곳을 향합니다.
제사 땅굴은 군사분계선에서 불과 일 점 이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총 이백사십구 번의 구 개의 작업을 실시하고 예, 이백사십구 번째 추공에서 이 땅굴을 발견을 하게 된 겁니다. 그 날짜도 정말 정말 마치 크리스마스 이브 날 어, 산타 할아버지께서 선물을 주신 것처럼 십이월 이십사일 날 땅굴이 발견되면서 어, 북한군의 남침 야욕을 막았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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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제가 측량 장교를 했습니다.
제사 땅굴 탐사에 참여한 차백성 씨는 당시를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제가 총무과를 나왔기 때문에 고랑포에서 땅굴이 발견돼갖고 여기도 틀림없이 있을 거다. 거기서 측량을 한다는 것은 상당한 모험이었죠. 그래서 들어갈 때부터, 거기 작전에 투입될 때부터 장교들은 유서를 써라. 그래서 제가 참 생전 처음 아직도 안 쓴 유서를 그때 스물네 살 때 쓰고 칠사단 이 땅굴 작전 탐사 작전에 투입됐습니다.